자, 열한 번째 기독교 지성과 영성 수업입니다. 아, 이 시간에는 앞에서 했던 것을 다시 조금 반복을 해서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그러면서 에머슨의 핵심적인 사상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교도의 큰 공헌 중 하나가 미국의 대각성 운동을 이끌었다는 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조나단 에드워즈와 조지 휘필드와 같은 청교도들에 의해서 미국에 실제로 영적인 혁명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특별히 휘필드는 청중을 변화시키는 뛰어난 그런 설교자로서 명성을 얻었는데, 청교도의 목사들은 교육적으로 수사학적으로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뉴잉글랜드의 노처녀들이, 노처녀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들이 결혼을 못한 이유가 뭔가 하면 자기의 남편이 이 청교도 목사들처럼 그렇게 설교를 잘하고 수사학적으로 아름다운 웅변적인 그런 것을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목사와 같은 남편감을 얻고자 했기 때문에 노처녀가 뉴잉글랜드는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령의 강한 역사가 사람들로 하여금 열광주의와 같은 광신주의에 빠지게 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언급을 했는데요. 예배 중 성령의 역사로 옷을 벗고 찬송을 한다든가 하는 비상식적인 행동을 보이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청교도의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의 책임을 무시하게 이르렀다라고 에머슨은 드디어 판단하게 됩니다. 결국 청교도가 이 아름다운 대각성 운동이 끝나자마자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만 믿고 인간이 해야 될 책임과 자기의 자유에 대한 생각을 아예 갖지 않았다라고 에머슨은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월주의 신학이라고 할 때 그가 매료되었던 것이 바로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러한 신학적인 흐름 속에서 그가 신학의 사상을 전개를 하고 있는데, 원래 초월주의 신학은 콩코드 지역에 있는 하버드 대학교 출신의 모임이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들어가서 소위 마음의 신학, 정신의 혁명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가 이제 특별히 관심을 가졌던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미국 신학은 영국 신학, 영국화로부터 독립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미국의 청교도들이 영국의 것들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자주적인 어떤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건축이든 생각이든 사유든 모든 것들이 영국에 예속되어 있었다. 일단은 우리가 미국 신학의 영국화 이런 거에서 해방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첫 번째 강조를 했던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마음의 원초성에 대한 갈망으로서 어떤 권위나 전통에 얽매이지 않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 시대는 어떤 권위에 대한 얽매여서 사는 것, 이런 거에 있어서 우리가 해방을 해야 한다. 그래서 새로운 것을 우리가 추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몇 가지 에머슨의 초월주의 사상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를 인생의 경영자로 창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머슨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리듯이 인간이 스스로 경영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다라고 주장을 한 사람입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그릇된 기도는 우리의 뉘우침이다. 불만은 자기 신뢰의 결여이자 의지박약이다. 그대 자신의 일에 충실함으로써 그 불행에 대한 보상을 시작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주님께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인간으로서 해야 될 일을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거에 대한 뉘우침이다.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의지와 자유의 책임을 가지고 행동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강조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에머슨의 초월주의 사상에서 보면 하나님은 형용어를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에머슨과 같은 설교자들은 사실은 형용어를 많이 사용함으로 청중들에게 알아듣기 쉽게 아름다운 시적 언어로 표현을 해서 하나님이 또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가르쳤는데, 바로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형용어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에머슨의 초월주의 사상이 이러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연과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동의어다. 이게 에머슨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연과 영혼은 동의어다. 그들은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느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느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초월주의 신학은 개인적인 독립적 존재와 사회적 책임적 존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상의 중심에 너 홀로 서라.
이것은 에머슨의 책이기도 합니다. 책의 제목인데 세상의 중심에 너 홀로 서라. 어느 누구를 의존하지 말고 너 스스로 세상에 홀로 서는 것을 연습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머슨은 청교도 신앙이 너무 하나님께 의존함으로써 자신의 책임을, 인간의 책임을 망각한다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청교도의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비난을 했던 것입니다. 신앙은 결코 우리의 삶과 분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머슨의 초월주의 사상에서 흘러나는 근본적인 내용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머슨은 그의 책 자기 신뢰, Self-Reliance라고 하는 책에서 세상을 살며 서서히 깨닫게 되는 진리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짧고도 간결한 문장은 우리에게 던지는 화두가 때론 인정하고 싶지 않은 진실한 것이지만 어쩔 수 없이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혜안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시종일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을 믿고 홀로 서라. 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믿어야 하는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고 서야 된다라고 보는 것이죠. 우리는 너무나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나밖에 없다. 그리고 자신을 믿고 홀로 서라. 이것이 에머슨이 늘 우리에게 던지는 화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스스로 도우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도우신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최선을 다하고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스스로 도와주신다. 하나님은 그의 피조물이 스스로 자존감과 신뢰를 갖고 증대하는 일을 함께 하신다. 이게 이제 그가 이야기하고 있는 어, 이야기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라는 언어 시가 있습니다. 삶은 모두에게 단 한 번뿐이기에 매 순간 새롭고 낯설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발을 내디딜수록 확신은 사라지고 누군가의 분명한 흔들림 없는 말을 찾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나 자신의 성찰과 행동, 원인과 결과라고 하는 연결고리를 결정지어지고 확고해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와 의견, 충고로 변화되고 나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에머슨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질투는 무지이고 모방은 파멸이다.
말하자면 광활한 우주가 좋은 것들로 가득 차 있지만 자기 몫으로 주어진 땅에서 직접 밭을 갈고 수고를 하지 않고 옥수수의 나라를 하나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참된 나로 존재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아가 창조적인 인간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내 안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어린이와의 같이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에머슨은 모든 해답의 원인은 나에게 있다라고 봅니다. 내 안에 있다고 말하는 그런 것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의 주제는 자유주의 신학과 신정통주의 신학입니다. 신학을 조금 하는 사람들에게 늘 하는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 사람 참 자유주의자야. 조금 이상한 이야기를 하거나 좀 뺐다간 이야기를 하게 되면 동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 상당히 아주 자유주의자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자유주의자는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교재의 백오십구 쪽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백오십구 쪽에 자유주의 신학과 신정통주의 신학의 논쟁이 있는데 우리가 이 두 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자유주의 신학과 신정통주의 신학을 리차드 니버가 어, 이 도식화 행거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문화가 그리스도를 해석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문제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가 문화를 해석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문화가 그리스도를 해석해야 한다 라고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구조 틀에서 작업을 하는 사람을 제가 생각할 때는 자유주의 신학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스도가 문화를 해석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구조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저는 신정통주의 신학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유주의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백육십이 쪽 중간 부분에 나오는데 자유주의 신학은 이런 것입니다. 자유주의 신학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프리드리히 슐라이어마허입니다. 오늘 저는 이 프리드리히 슐라이어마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슐라이어마허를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경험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 경험 가운데서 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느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직관적인 느낌, 이것이 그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신학적인 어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슐라이어마허는 브레슬라우, 독일의 브레슬라우에서 구세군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그는 모라비안 신앙 전통의 영향을 받고 거기에서 교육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독일 킬대학 교수인 마르틴 레테카라고 하는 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슐라이어마허가 모라비안 학교에 입학한 후에 세 가지 중요한 신앙의 기본 요소를 배웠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에 대한 헌신을 모라비안에서 배웠고, 두 번째로 공동체에서 친구들과 함께 신학을 연구하는 일, 이것이 모라비안에서는 신앙 전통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건주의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모라비안 신앙의 기본 요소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젊은 뭐 사람이 흔히 가지는 체제에 대한 불망이라든지 비판적 의식은 슐라이어마허에게도 있었는데, 슐라이어마허는 모라비안 신학 교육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라비안 신앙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경건을 강조하기 때문에 수영을 즐긴다든지 스케이팅을 찬다든지 카드놀이를 하거나 어, 바둑이나 장기 같은 그런 것을 뚫 수 없는 에, 그런 거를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런 것들은 어, 다 모라비안 어, 신앙 교육에서는 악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세속적인 것은 어, 포기해야만 경건할 수 있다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그는 모라비안 어, 신학교에서 결국 더 이상 머무를 수가 없었고, 그는 할레 대학, 철학이 있는 곳으로 어, 대학을 옮기게 됩니다. 할레 대학으로 옮기고 난 후에 슐라이어마허는 플라톤이라고 하는 철학책을 접하게 됩니다. 화이트헤드가 말을 했듯이 플라톤이 서구 철학의 각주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플라톤을 공부하지 않으면 철학을 공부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할 정도니까 플라톤을 연구하게 됩니다. 그는 이제 할레 대학에서 여러 교수님들에게 영향을 받게 됩니다. 슐라이어마허의 인생에서 한 가지 두드러진 것이 있는데, 그것은 젊은 사람들이 흔히 앓고 있는 중병인데 연애 사건입니다. 그런 인생에서 뜻하지 않게 바로 이런 질병에 시달리게 되는데, 어, 젊은 청춘들이 흔히 심하게 앓고 있는 사랑의 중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앓는 사랑의 중병은 평범하고도 흔해 빠져 있는 어, 연애 이야기가 아니라 동료 친구였던 어, 친구 목사의 아내를 어, 흠모한 그런 사랑의 사건 이야기입니다. 어, 천칠백구십구 년 어, 슐라르마에게 찾아온 한 여인의 이름이 엘레오노르 그루노라고 하는 여인이었는데 그녀와의 만남입니다. 이미 그루노는 어, 친구의 부인이었는데 이 슐라르마와 연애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베를린 목사와 불행하게 결혼한 여자인 그루노를 사랑한 이야기가 퍼지게 된 것이죠. 시대의 흐름에서 보자면 그건 분명히 문제가 있고 스캔들로 야단을 치고 법석을 펼 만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은 로맨틱한 사랑의 이야기가 아니라 상당히 비윤리적인 그런 사랑의 이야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슐라르마와 그루노는 비밀로 약혼한 사이라고 여길 정도로 결혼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끝내 그들은 한 육 년간이라고 하는 오랜 지속 기간을 지나고 난 후에 뭐 결국은 사랑의 종언을 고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슐라르마는 그곳에서 목회를 하지 못하고 누님이 하는 독일 아주 시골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아리스토텔레스의 그리스로 되어 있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책을 독일말로 번역하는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시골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성도가 많지 않기 때문에 시간을 한가하게 보낼 수 있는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번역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지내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번역을 하고 그 번역을 하는 그 경험이 그로 하여금 사실 해석학의 일종의 대가로 알려지게 됩니다. 베를린 대학의 신학부가 창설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 듣습니다. 그리고는 베를린 대학에서 소식을 전하는데 슐라르마로 하여금 그 창설한 학장으로 와달라고 청명을 하게 되고, 그래서 오랜 그 시골의 목회를 접고 베를린 대학의 신학부 창설 멤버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신학 교수가 됩니다. 우리가 슐라르마 그러면 근대 신학의 아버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앞에 근대라고 붙은 것은 합리성을 이야기를 하고 이성의 강조가 들어가 있는 의미로서 근대 신학의 아버지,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어, 이런 명칭을 얻게 됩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종종 희망하는 자에게 길이 열린다라고 뭐 했던가요? 아마도 그에게는 행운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했는가 봅니다. 그는 신학교육을 네 가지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추석신학, 역사신학, 교리신학, 그리고 실천신학, 이 네 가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베를린대학교 신학부 초대학장에 이제 임명되면서 시작을 하는데 어, 신학부가 아닌 철학부에는 오래전부터 유명한 교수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헤겔입니다. 변증법으로 유명한 헤겔이 그 시대의 지배적인 또 뛰어난 주도적인 그런 철학 사상가였습니다. 헤겔은 강의를 오픈하면, 개설을 하면 수많은 학생들이 몰려드는데 사실 슐라르마허가 강의를 개설하면 학생들이 몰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헤겔과 슐라르마허는 조금 적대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헤겔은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을 이성의 그런 규범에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슐라르마허는 종교를 이성이 아니고 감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감정이라고 할 때 그 감정은 느낌, 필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혹은 종교라고 하는 것이 뭐냐, 절대 의존의 감정이다 라고 슐라르마허는 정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슐라르마허가 가지고 있는 신학의 사상 몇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슐라르마허의 신학 사상의 첫 번째는 그는 신학을 인간의 자의식에 대한 반성으로 이해를 합니다. 슐라르마허는 하나님의 중심인 계시신학에서 출발을 하지 않습니다. 결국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구성하고 인간이 만들어낸 창조물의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 인간의 자의식이 결국 신학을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슐라르마허는 그래서 인간 중심에서 이 신학을 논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자의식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의식에서 무엇이 형성이 되어지는가 하면 학문 혹은 지성이라고 하는 것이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강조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사유의 획일성에 대한 위험을 주장을 합니다. 사유가 획일적이 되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주장을 하고 그것이 학문을 막고 저해하는 요인이 된다라고 보고 어, 학문의 단일성, 획일성은 어, 학문의 여러 다원성을 어, 부정하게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슐라르마허가 활동했던 이런 시기에서 어, 자연종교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연종교에서 강조하고 있는 어, 세계관이 이신론입니다. Deism이라고 하는 이신론인데 자연 종교는 이신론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종교입니다. 슐라이어마허는 그런데 이 이신론의 합리성의 방식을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그는 자연 종교나 이성 종교라고 하는 것을 배격하고 오히려 그가 받아들이는 것은 이런 감정의 원인인 이런 정서적인 것을 더 많이 받아들이는 입장이다. 왜 그랬을까? 그것은 헤겔에 대한 반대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헤겔의 사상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독일의 관념론을 완성시켰던 근대 철학자입니다. 베를린 대학의 교수로, 철학 교수로 어, 활동했던 사람이 헤겔인데, 헤겔 철학의 입장을 보통 우리가 이야기할 때 절대적 관념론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관념이라고 하는 것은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정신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세계 만들 때에 일단 정신이 없으면 세계가 완성되지 않는다라고 본 거죠. 목수라고 하는 사람은 책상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거가 자료들 이런 물질보다 먼저 뭐가 있어야 된다. 정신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관념, 절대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세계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헤겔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헤겔 철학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정신입니다. 이 정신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소위 변증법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습니다. 변증법이라고 하는 것은 테제, 반테제, 종합이라고 봅니다. 하나의 이론이라고 하는 그 테제, 그 테제는 일정한 기간 갑니다. 모순이 없습니다. 그러나 반테제가 나타나서 기존의 이런 체제가 문제가 있다라고 저항을 하게 됩니다. 그 저항을 했던 이유는 뭘까요? 모든 인간에게는 뭐가 있었어요? 정신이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정신이 있기 때문에 기존의 것에 대해서 비판하고 붕괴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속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너지고 또 다른 형태의 종합이 형성이 되고, 그 종합은 일정 기간 가면 테제가 되고, 테제는 또 반테제에 의해서 또 모순을 일으키고 붕괴가 되고 하나의 종합을 이루는 이런 거를 이제 변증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슐라이어마허의 두 번째 신학 사상은 신앙이란 또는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직관이자 느낌이다. 아, 앞에서 조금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기는 한데, 슐라이어마허는 종교를 상대적으로 이해를 합니다. 종교는 절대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는 종교가 인간의 경험 또는 인간의 직관에 기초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직관적이다라고 하는 이 말은 감각적 인식의 산물로서 감각 경험의 자료에 의해서 인식되는 과정을 어, 의미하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종교는 절대 의존의 감정이다. 하나님은 인간의 감정과 정서에 의미를 제공하지 않는 그런 형이상학적 존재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의 경향과 규정성으로 정의가 되는데 이것은 경건이 지식이나 행위가 아님을 의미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가 쓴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신앙이란 지식이나 행위가 아니며 형이상학이나 도덕 또는 이 둘, 형이상학과 도덕, 그것의 합생물도 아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슐라이어마허에게 있어서 종교나 신앙이 무엇인가의 물음은 인간이 무엇인가에 대한 물음과 똑같다라고 보는 것이죠. 결국 영성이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무엇이냐, 인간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물음에 대한 어, 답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사랑하는 감정, 이것이 그가 생각한 영성입니다. 이 영성은 세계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하나님의 숨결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영성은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이것이 기독교 신앙이 바로 마음의 종교가 되는 근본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유주의 영성은 계시적인 신앙에서가 아니라 인간 본성에서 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열한 번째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